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삼 장, 고린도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오 절, 저희들 한 절씩 나눠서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둠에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 조심할지라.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라.
만일 누구든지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나무나 풀이나 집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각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떤 것을 시험할 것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구든지
그 공적이 받으면 받으리니 그러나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 같으니라.
공적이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네. 네. 토요일, 월요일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은 누구인가 라는 비유의 말씀으로 이렇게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벌써 일곱 번째 말씀이 되었네요. 오늘은 주제를 먼저 말씀드리면은 그리스도인은 건축가이다. 건축가이다. 인생 건축가이다 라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예전에도 어, 설교 시간에 말씀을 드렸던 예화인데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목수, 목수가 있었습니다. 목사가 아니고 목수입니다. 오랜 세월 사장 밑에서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이제는 오랜 동안 일을 해서 이제 사직 의사를 사장에게 밝혔습니다. 근데 사장은 이 사람이 너무나 열심히 성실히 일을 했기 때문에 섭섭했습니다. 그래서 좀 더 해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지만은 이 사직 의사가 있는 이 목수는 뜻을 바꿀 의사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장은 정 그렇다면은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집 한 채만 지어주고 떠나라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자 이 목수는 오케이 대답을 합니다. 하지만 이 목수의 마음은 어땠습니까? 이미 마음이 떠났어요. 이미 마음은 사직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한 채 일을 대충대충 했습니다.
그래서 인부도 자재도 그냥 대충대충 하면서 집을 어떻게 지었습니까? 급하게 한 채를 빨리 지었습니다. 드디어 집이 완성되던 날이었어요. 이제 사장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면서 목수에게 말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오랜 세월 나를 위해서 일해 주셔서 너무나 고마웠습니다. 그러니 이 집은 내가 당신에게 드리는 선물입니다. 받으십시오. 그렇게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아마도 그 집이 자기 집을 짓는 줄 알았다면은 최선을 다해서 아주 자재도 최고로 좋은 것을 그렇게 선택하면서 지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후회하지만 때는 늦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각자 인생을 살아가는데 마치 집을 짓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별 생각 없이 하루하루 살아가지만은 그 모든 삶이 하나하나 쌓여서 인생 전체를 형성한다는 거예요. 이런 사실을 우리가 인식하고 살아간다면은 아무도 인생을 함부로 살아갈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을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도 안타깝게 이런 인식을 하지 못한 채 인생을 살아가는 경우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성경을 보면은 사도 바울이 우리 인생을 가리켜 건축가로 비유합니다. 인생 건축가. 그래서 인생은 집을 짓는 것과 같다. 그런데 특별히 기억할 것은 평생을 살면서 여러 채를 짓는 것이 아니라 단 한 채만 짓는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인생의 집을 어떻게 지어야 되냐? 십 절에 보면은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 조심할지라. 영어 성경에 be careful 이렇게 썼어요. 반드시 그래야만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여러분, 인생은 단 한 번이고 또 그 후에는 반드시 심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무엇이냐? 우리의 인생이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사실이에요. 수명이 딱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정해져 있는 평균 수명은 그냥 통계를 낸 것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어떤 모습으로 우리 인생이 끝낼지 전혀 알 수 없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 죽음은 세상에서 가장 확실한 것이며 동시에 가장 불확실한 것이다. 누구나 다 죽을 수밖에 없기에 죽음은 가장 확실한 것입니다. 그런데 언제 어디서 어떻게 죽을지 모르기 때문에 가장 불확실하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과 관련해서 또 한 가지 잊지 말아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설사 수명이 길다 할지라도 평균 수명보다 오래 산다 할지라도 인생은 너무너무 짧다는 거예요. 그래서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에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 말씀처럼 비록 백수를 한다 해도 지나고 나면 잠깐인 게 우리 인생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단 한 채만 짓는 우리 이 인생 건축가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조심하고 후회 없는 인생의 집을 지을 수 있을까? 건축가가 될 수 있을까? 무엇보다 먼저 기초공사가 중요합니다. 아무리 화려하고 멋있는 고층의 이 빌딩이라도 겉에 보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보이지 않는 이 기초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겉에 보이는 어떤 것입니까? 소유나 지위나 권세 등이 아무리 화려해도 기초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 기초, 우리 인생에 있어서 이것이 부실하면은 우리 인생 집 전체가 무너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 바울은 인생의 기초가 어떻게 되어야 되냐, 어떻게 되어야 되냐? 영원히 무너지지 않을 유일한 기초, 바로 예수 그리스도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다 선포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아무리 대단한 인생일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없으면은 모래 위에 세운 집과 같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그 인생이 아무리 대단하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은 그것은 허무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건물을 짓는데 터, 터가 가장 중요합니다. 건물의 기초가 잘못되면은 쉽게 무너지고 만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소명교회 기초도 예수 그리스도요. 모든 교회의 기초도 예수 그리스도. 저와 여러분들, 그리스도인들, 이 기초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은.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영원한 사망에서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세상에서 출세하고 부귀영화를 누렸어도 마지막에 인생의 결산 때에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은 구원받지 못하는 그 인생 실패하고 만다는 거예요.
이 새벽 영원한 인생의 기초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임을 기억하고 붙들기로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서 집을 짓는 건축가예요. 지어간다, 지어간다고 하죠. 집을 지어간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냐면은 이 사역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일을 하는 거죠. 십삼 절에 보면은 공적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는 워크라고 되어 있어요. 헬라어로는 ἔργον이라는 말입니다. 이 뜻은 수고하다, 수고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각 사람의 공적, 이 수고가 나타날 것이다. 그 수고를 밝힐 것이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구원을 받았지만은 구원받은 자로서 어떻습니까? 수고하는 모두가 다릅니다. 수고하는 자들도 다르고 수고하는 모든 것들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이는 금, 은, 보석같이 또 어떤 이는 나무나 풀이나 집 같은 것으로 수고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의 이 수고를 시험할 때가 온다. 시험할 때가. 그리고 그 공적에 따라서 상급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구원과 상급은 다르다는 거예요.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교회와 인생의 터라 믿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혹 집을 그 위에 잘못 짓지 않을까 염려했습니다. 그래서 인생 건축가로서 기초공사, 이 터에 대한 견고한 터에 대한 말씀을 바치고 이제 구조물에 대해서 다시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인생의 건축에서 기초 다음으로 중요한 것, 바로 어떻게 무엇으로 세우느냐, 재료입니다. 바울은 두 종류가 있다고 얘기해야 돼요. 하나는 불에 타는 일시적인 것이고 다른 하나는 불에 타지 않은 영원한 것이다. 이 불에 타는 재료로 건축한 집은 기초만 남고 불에 타 싹 다 없어질 것이다. 십이 절에 나온 대로 나무, 풀, 집 같은 재료들입니다. 이런 재료는 일시적 가치를 추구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루터나 칼빈은 금은, 보석, 이것은 영속적이고 순결한 하나님의 진리를 의미하고 불에 타버려 없어지는 것, 임시적이고 일시적인 거짓된 교훈, 헛된 것들을 이야기한다라고 해석을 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면서 남보기에 화려하게 살았어도 일시적이고 세속적인 가치관을 추구했다면은 우리가 다 불타버린다는 거예요. 그런 성도는 믿음으로 구원은 겨우 받음으로 상급은 받지 못하고 부끄러운 구원을 얻게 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똑같이 예수를 믿어도 가치관이 변하지 않으면은 불에 타는 재료로 집을 짓는 사람과 같습니다. 그것은 바로 세속적인 그리스도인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은 영원하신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사람들이기에 일시적인 세속적인 가치만 추구하는 삶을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종교개혁 이후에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라는 그러한 강조 아래 우리는 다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다는 이 성경적 진리를 회복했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귀한 것이에요. 왜냐? 구원은 인간의 행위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로 말미암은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일괄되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값없이 주시는
그런데 문제가 있다면 우리가 구원 이후의 삶에 대해서는 조금은 나태해지고 소홀해진다는 거예요. 즉 우리는 구원을 받으면 모든 것이 해결되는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믿음 이후에 이 생활과 영적 성숙에 대해서는 다소 우리가 안일하게 생각한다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이 같은 믿음의 터 위에 있어도 신앙의 집을 짓는 재료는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즉 어떤 사람은 금, 은, 보석과 같이 귀한 재료로 집을 짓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나무와 풀, 짚 같은 값싼 재료로 집을 짓기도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어떤 재료로 신앙의 집을 짓느냐에 따라서 구원 이후에 상급에는 큰 차이가 있다는 것. 또한 어떤 재료로 집을 짓는가는 전적으로 그리스도인 각 개인의 결단과 의지에 달려있고 따라서 구원 이후에 어떠한 상급을 받게 될지도 각자 각자의 몫으로 남겨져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단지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에만 만족하지 말고 나는 과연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인생의 집 한 채를 짓고 있는 건축가인데 어떤 재료로 신앙의 집을 지어가야 할 것인가를 진지하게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하여 풀과 짚과 값싼 없어져 버릴 일시적인 것, 그것으로 집을 짓는 것이 아니라 값지고 영원하고 견고한 이 재료로 신앙의 집을 지음으로써 마지막 날 모든 불시험을 이기고 많은 상급과 함께 자랑스러운 모습으로 생명과 영광의 부활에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소명교회의 참된 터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했어요. 우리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소명교회가, 우리 소명 가족 모두가 앞으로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세워진 성도와 가정, 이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인생을 어떻습니까? 일시적이고 불에 타버릴 어떠한 돈 위에 세우려고 합니다. 명예와 권력과 쾌락에 세우려고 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서 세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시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이러한 것들은 당장 내게 어떻습니까? 유익을 주는 것이 확실합니다. 힘과 능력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이 자랑이 되는 것이 맞습니다. 기쁨이 되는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 인생 건축에 있어서 모래와 같은 것이지 결코 반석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어떠한 이성도, 그 어떠한 철학도 흔들리는 기초고, 우리가 첨단의 과학시대에 살아가고 있지만은 다 불완전한 기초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땅 위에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것에는 우리 인생을 마음 놓고 세울 만한 반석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들기 원합니다. 성경은 모든 인생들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이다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 각자가 지은 집의 공적이 어떠한 것인가 시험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에 따른 상을 받고 해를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저의 말씀이 아니에요. 이 말씀이 저의 말씀이라면 여러분들 믿지 않아도 됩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오래전부터 이 저희 집 야드, 이 출입문, 게이트, 이 나무로 되어 있죠. 이 반쪽이 떨어져서 덜렁덜렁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아유, 조금 있다 해야지, 조금 있다 해야지 그러면서 시간을 미뤘습니다. 아마 이 세월로 인해서 나무가 틀어지고 이 동네 아이들이 저희 아이들과 놀, 노느냐고 자주 드나듭니다. 그래서 막 부서진 것 같아요. 문도 잘 안, 안 잠겼습니다. 이 못들이 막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방치를 하다가 이틀 전에 이제는 문이 완전히 다 떨어져 나가버렸어요. 그래서 당장 장비가 없습니다. 교, 저기 재료도 없어요. 그래서 하루 정도 문이 열린 채로, 그리고 못들이 막 튀어나온 채로 지냈어요. 얼마나 그 밤에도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불안하고 또 아이들이 다닐 때 위험하고 미관이 좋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다음날 얼른 이 홈디포에 가서 이 재료를 튼튼한 거를 사다가 아주 멋지고 단단하게 이 문을 고정하고 수리를 해놨어요.
그러고 나니까 그 어수선하고 불안하고 불완전했던 그 자리가 얼마나 이 고쳐놓고 나오니, 안, 완성이 되고 나오니 얼마나 보기 좋은지, 안전하고 편한지 제 마음이 굉장히 뿌듯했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지금 인생의 한 채를 거-, 건축하는 건축가인데 내 삶에도 우리의 삶에도 얼마나 어수선하고 고쳐야 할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지어져 가야 할 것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때로는 기초가 부실할 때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공사장 어수선한 것이, 어수선한 것이 어쩌면은 당연한 걸지도 몰라요. 그런데 이 건축의 현장에는 소망이 있습니다. 무슨 소망이 있느냐? 완공에 대한 소망이 있어요. 아름답게 어수선했지만은 완공하고 나면은 아름답게 될 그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도 흐뭇하지만 그것을 볼 때 하나님의 마음은 얼마나 더 그러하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건축 현장은 현재 지어져 가고 있는 공사 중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이 절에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우리는 천국 그날 가는 그날까지 인생 건축가로서의 공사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은 인생 건축가, 그것도 각자 딱 한 채의 집을 짓는 인생 건축가. 과연 지금 나는 어떤 집을 지어가고 있는가? 정말 내가 예배를 드리고 믿음으로 살아가고 천국을 향해 간다고 하지만은 그 기초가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 있는가? 그리고 건축 재료로 무엇을 사용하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영원히 남을 재료만으로 내가 한 채를 지어가고 있는가? 여러분의 인생 건축 현장에 참된 터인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그 집을 세우기로 합니다. 그리하여서 사탄이 감히 넘겨다보고 해칠 수 없는 우리 인생과 가정과 교회, 무엇이 밀어닥쳐도 무너지지 아니하는 인생으로 완공 때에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상을 주실 때에 새로운 지혜로운 인생 건축자로 인정을 받아서 영원한 하늘의 상급을 받는 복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인생의 참된 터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평생에 단 한 채만 짓는 인생의 건축가인 것을 알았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따라 지혜로운 건축의 설계를 하게 하시사 우리가 그 집을 지을 때에 영원히 타지 않는 그리스도가 기초가 되어 믿음의 반석 위에, 말씀의 반석 위에 든든히 세워지고 불에 타지 않는 영원한 가치인 그 복음의 사명을 가지고 공사해 나가며 건축하는 믿음의 건축가들이 되어 주님 보시기에 참 아름다운 천국의 한 조각의 집을 짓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 하나님의 선하신 손 안에서 우리의 삶에서 나눠져 있던 우리의 모든 것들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고 하시고 세워지는 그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은 우리가 소망하고 기대하는 주님의 날입니다. 이 토요일 한 주간에 분주했던 것을 모두 다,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주일을 차분히 준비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주일날 다 모여서 산제사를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차고 넘치는 은혜 가운데 새 힘과 능력으로 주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가 한 목소리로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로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인생의 건축가로 불러주시고.